네, 오늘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신약 오십일 페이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이십 절, 마태복음 이십팔 장 전체입니다. 어, 다 찾으신 줄 알고 믿고 우리 일 절, 이 절 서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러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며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하라 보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할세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여자들이 갈 때 경비병 중 몇이 성에 들어가 모든, 모든 된 일을 대제사장들에게 알리니 그들이 장로들과 함께 모여 의논하고 군인들에게 돈을 많이 주며 이르되 너희는 말하기를 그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잘 때 그를 도둑질하여 갔다 하라. 만일 이 말이 총독에게 들리면 우리가 고나하여 너희를 근심하지 않게 하리라 하니 군인들이 돈을 받고 가르친 대로 하였으니 이 말이 오늘날까지 유대인 가운데 두루 퍼지니라. 열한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이 있더라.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푸고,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리켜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우리 옆에 분하고 인사할까요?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네, 오늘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을, 마태복음의 결론에 관한 부분이죠. 그래서 마태복음 맨 마지막 장인 이십팔 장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십팔 장은요, 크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세 단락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첫 번째 단락에 일 절에서 십 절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증거하는 내용이 나오고, 십일 절에서 이십오 절에 부활의 사실을 숨기고자 하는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십육 절에서 이십 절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예수님의 마지막 지상 대명령이 갈릴리에서 제자들과 함께 만나 선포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이 부활이 우리에게 어떠한 의미를 주고 있는지, 그리고 부활에 참여하는 성도의 삶이 무엇이 있는지, 무엇인지에 대해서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살펴보고자 하는 첫 번째가 무엇이냐면, 예수님의 부활은 새 날이 시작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새 날의 시작은 새 창조의 시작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이 매일 성경 말씀에 따라 묵상하고 이 말씀에 따라 사-, 우리가 읽고 나아가고 있는데요. 어저께 우리가 묵상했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자 무덤, 죽고 무덤에 장사되자 종교 지도자들이 빌라도에게 찾아가서 예수님의 무덤을 지켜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래서 이 빌라도의 승인을 받고 이 종교 지도자들은 자신이 데리고 있는 그 사병들, 그 많은 사병들을 예수님의 무덤을 돌돌 호위하듯이 둘러싸서 그 무덤을 지키게 합니다. 그리고 그 무덤만 지키는 것이 아니라 돌문으로 그 무덤 입구를 가로막고 있는 그 돌문과 그 무덤 입구 사이를 석회로 접착시켜버리죠. 마치 그 본드로 딱 붙여서 열지 못하도록, 인간의 힘으로는 열지 못하도록 석회로 접착시켜버립니다. 그리고 무장한 경비병을 세워서 그 근처에는 아무도 얼씬하지 못하도록 지킵니다. 그 경비병, 경비병이 무덤을 지키, 굳게 지키는 동안 사흘이 지나고, 오늘 말씀 보면 일 절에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라는 말씀으로 예수님이 부활이 언제 일어나고 있는지, 어느 시간대에 일어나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안식일이 지난 그 다음날 새벽에 예수님이 부활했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예수님의 부활의 사건에는요, 많은 진리의 가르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묵상할 때 어떠한 관점으로, 어떠한 초점으로 이 말씀을 보느냐에 따라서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조명해 주시는 말씀, 그 새로운 은혜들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일 절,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라는 이 관점을 통해서 오늘 좀 본문 말씀을 살펴보고 우리 삶 가운데 적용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이 안식일은 어떤 날입니까? 여러분 다 안식일 다 아시죠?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친히 제정해 주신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제일 처음으로 제정하신 날이 바로 안식일입니다. 육 일 동안 세상을 창조하시고 난 후 제칠 일 되는 날에 하나님은 안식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안식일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아담과 함께 교제를 하고 함께 평안을 누리고 함께 안식을 누리는 일을 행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안식을 하고 난 후 창세기를 보면 안식, 첫 번째 안식일을 하고 난 후 그 첫날 되는 날에 하나님은 사람에게 명하여 동산, 동산의 각종 나무의 열매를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지 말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아담에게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새들을 다 데리고 와서 아담 앞에 지나가게 하죠. 그리고 아담은 그 새를 보면서 이름을 짓습니다. 그래서 이 안식일 첫날을 보면 하나님께서 지난 육 일 동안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하시고 칠 일째 쉬시고 그 안식일 첫날에 아담과 함께 이 세상을 다스리시고 이 아담과 함께 이 세상을 운영하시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아담이 깊이 잠들게 한 다음에 안식일 이후에 아담이 깊이 잠들게 한 후에 갈빗대를 하나 취해서 여자를 만듭니다. 하와를 만들죠. 이처럼 이 창세기에 나오는 창조의 역, 역사를 보면요, 분명히 예수님은 육 일 동안 세상을 창조, 창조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칠 일째 안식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안식일 첫날에 아담과 하와에게 창조하신 세상에서 다스리고 번성하라고 말씀하시면서 세상을 청지기로 다스리는 모든 것들을 인간에게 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인류는 어떻게 했습니까? 이 선악과 나무를 먹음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 죄가 들어왔습니다. 선악과 나무를 먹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그 교만함 때문에 이 땅에 죄가 들어왔고 이 죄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더라라고 말씀하셨던 창조의 세계가 크게 훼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에 대해서 로마서 팔 장 이십이 절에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다라고 증거합니다. 인류의 타락으로 인하여 사람뿐만 아니라 이 피조물까지 고통 속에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우리 모두를 새로운 피조물로 만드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끔찍한 고통, 인간이 겪을 수 있는 최고의 형벌이라고 하는 그 십자가의 고통과 조롱과 수치와 모욕을 받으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사흘 뒤 안식일이 지나고 안식일 첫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우리가 창세기의 그 안식일 첫날 하나님께서 인류에게 아담과 하와에게 보여주셨던 것처럼 예수님은 이 안식이, 안식 후 첫날에 새벽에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에게 새로운 것들을 주고자 하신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창조의 역사에서 안식일 후 첫날 아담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창조하신 세상에서 창조하신 세상에서 누리도록 하신 것처럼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날이 안식일이 지나고 첫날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것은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두에게는 새로운 날, 새 창조의 아침이 시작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칠 일의 안식을 하신 후 첫날 아담에게 동물의 이름을 짓도록 하고 다스리게 하셨던 것처럼 예수님은 부활이 안식 첫날, 안식 후 첫날 이루어짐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동일한 일들을 행하도록 명령하고 있다고 명령하고 계시는 겁니다. 아담이 사단에게 넘겨주었던 이 세상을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되찾아오셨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에게 다시금 주셨습니다. 이를 위해 하나님은 안식 후 첫, 안식 후 첫날 새벽 이른 아침에 새로운 아침, 새로운 세상, 새로운 창조를 일으키, 일으키셨습니다. 그리고 이 새로운 세상이 시작되는 이 아침에 새벽의 시작을 알리는 장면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에 이어서 나타납니다. 이것이 바로 두 번째 주제인 새로운 생명의 시작입니다. 말씀을 보면 이 절에 막달라 마리아가 다른 마리아와 함께 무덤을 보러 갑니다. 그래서 무덤을 보러 가는 그 과정 가운데 큰 지진이 일어나죠. 그리고 막혔던 돌문은 굴러서 무덤의 입구가 열립니다. 그리고 그 돌 위에 천사가 앉아있는 모습을 목격합니다. 인간의 힘으로 열 수 없는 그 돌문을 천사가 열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나서 무덤을 지키던 경비병들은 주의 천사의 모습을 보고 두려워서 떨고 있습니다. 여인들도 역시 천사의 모습을 보면서 두려워하고 떨고 있습니다. 그런 여인들에게 주의 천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고 갈릴리에서 너희를 만날 것이다 라고 알려줍니다. 여기서 주목해서 봐야 할 것은 똑같이 주의 천사를 목격한 경비병도 있었고 여인들도 있었는데 이 천사는 경비병에게 말을 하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예수님을 따르는, 예수님을 사모하고 사랑하는 그 여인에게만 말씀을 했다는 겁니다. 이 주의 천사는 십자가에서 못 박힌 예수라고 구체적으로 묘사하면서 예수님은 분명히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었고 무덤에 갇혔으나 지금은 부활하여 무덤에 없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의 부활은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고 새로운 생명이 시작되었음을 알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새로운 날에 새 생명이, 새, 새 창조의 날에 새 생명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말미암아 시작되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여자들은 무서움과 큰 기쁨에 휩싸이게 되었죠. 이 여자들이 떨고 있는 이 무서움은 그 앞에 느꼈던, 천사를 보고 느꼈던 그 무서움과는 다른 두려움입니다. 그 위에는 공포로 인한 두려움이었다면 지금의 무서움은 하나님의 역사를 목격하고 그 경외함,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두려움으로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내면에 두려움이 있지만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그 이유 하나 때문에 큰 기쁨에 휩싸이게 됩니다. 반면에 예수님을 믿지 아니했던 이 경비병들은요, 그 공포, 두려움에 압도되어서 떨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두 여인의 모습과 경비병의 모습들이 서로 전혀 다른 모습으로 대조돼서 나타납니다. 여인들은 두려웠지만 큰 기쁨에 사로잡혀서 이 기쁜 소식을 제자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달려갑니다. 하지만 이 경비병은요, 그 공포 때문에, 두려움 때문에 두려워 떨며 이 모든 일을 대제사장들, 종교 지도자들에게 보고하고자 달려갑니다. 경비병의 보고를 들은 대제사장들은요, 어이를 상실하죠. 그들이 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은 이제 이 사실을 외부에서 외부에 발설되지 않도록 막는 것, 막아내는 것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의 머리를 맞대고 아이디어를 막 짜냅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이 사실을 목격한 경비병들에게 뇌물을 주고 회유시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거짓 내용, 거짓 메시지, 거짓 뉴스를 퍼뜨리는 것이 이들이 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었습니다. 이전에는 예수님의 무덤을 석회로 봉인해서 열리지 못하도록 하더니 이제는 돈으로 경비병의 입을 막아가지고 봉인해버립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거짓으로 덮는데 그 내용이 십삼 절에 그의 제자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밤에 몰래 와서 경비병들이 잠을 잘 때 그를 도둑질해 갔다라고 거짓말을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이 빈 무덤의 진실은 묻혀지지 않았습니다. 비록 군인들이, 이 군병들이 가르친 대로 했지만 무덤이 열리듯 모든 진실은 온 천하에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드러났습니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만나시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이 진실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이 말씀을 볼 때요, 새 날이 시작되고 새 생명이 시작되는 것을 거부하고 막는 자들이, 막아내는 자들이 있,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시고 이 부활하셨던 그 시대뿐만 아니라 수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이 새로운 날, 새 생명의 시작을 거부하는 자들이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종교는 마약이다라고, 종교는 아편이다라고 말하면서 핍박하는, 핍박을 하고 죽이는 그런 나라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교회 내에서도 이러한 모습을 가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의 특징을 보면요, 자신들의 거짓된 모습을 숨기기에 거짓된 내용과 거짓된 루머를 만들어서 퍼뜨립니다. 그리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힘과 권력을 가지고 주변 사람들을 매수하고 그 사람들의 입을 봉인해 버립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자신의 권력과 돈으로 경비병을 매수하고 거짓된 내용을 퍼뜨렸던 것처럼 오늘날에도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화려한 재능, 언변, 능력, 근력 그런 것들을 시작해서 새로운 시작, 새로운 생명을 거, 생, 새, 새로운 생명의 시작을 거부하고 막아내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재미있는 거는 이들도 종교 지도자들처럼 자신은 구원받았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착각하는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조심해야, 조심해야 할 부분이 바로 이러한 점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 분명하게 우리에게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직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만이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인해 이 새로운 날에 새로운 시작에 속하고 새로운 생명을 소유한 자들은 이 합당한 삶, 믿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전의 거짓된 모습, 내 힘으로 해결, 해결하려고 했던 모습, 내 힘과 능력으로 내가 주인된 모습을 버리고 이제는 예수님이 나의 주인된 삶, 그런 새로운 시작의, 새로운 삶의 시작을 우리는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이 부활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 말씀에는 이렇게 예수님을 주인, 주인으로 삼는 삶, 새로운 시작과 새로운 생명을 소유한 사람들의 삶의 모습들이 이어서 증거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세 번째로 새로운 삶의 시작을 말합니다. 이 새로운 삶의 시작은요, 두 여인으로부터 시작해서 제자들에게, 제자들에게까지 확장이 됩니다. 말씀을 보면요, 두 여인은 천사의 말을 듣고 두려움과 함, 두려움과 함께 큰 기쁨에 휩싸여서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을 알리기 위해, 알리기 위해 뛰어갑니다. 열심히 뛰어가죠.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 그 믿음을 가지고 뛰어갑니다. 그런데 구 절에 갑작스럽게 등장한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이 여인들은 예수님을 만나자마자 그 자리에서 즉시 엎드립니다. 그리고 엎드려서 무엇을 합니까? 예수님의 발을 잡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확인하고 경배를 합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서 그 못자국이 난 그 발을 만지고 예수님 앞에 경배를 합니다. 천사로부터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라는 말을 듣기만 했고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그 마-, 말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달려나갔더니 살아계신 예수님을 직접 만나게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 못 박힌 그 발을 직접 만지기까지 합니다. 말로만 들었던 사실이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지면서 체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여인들에게 평안하냐라고 제일 먼저 문사, 문화 인사를 하면서 그들에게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나님의 평안을 건네줍니다. 새로운 삶의 시작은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이 새로운 삶으로 살아가는 것은 예수님을 경험하고 체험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평강, 하나님의 샬롬을 누리는 것이 바로 사-, 새로운 삶의 시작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메시아에 대한 지식이 가득했습니다. 메시아가 어디에서 태어나고 메시아는 어느 족, 어느 족속이고 누구의 후손인지 이들은 너무나 잘 알고 있었지만 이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체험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들의 형식적인 종교인이 되어버렸죠. 반면에 두 여인은 믿음으로 예수님께서 살아나셨다라는 것을 받아들이고 달려갔더니 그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예수님의 못자국, 그 발에 박-, 모래 발에 찍힌 그 못자국을 만지면서 경배하는 그런 놀라운 체험을 경험했습니다. 그들이 살아계신 예수님을 체험하자마자 했던 것이 바로 경배입니다. 이것은 두 여인의 모습만이 아니죠. 십육 절과 십칠 절을 보면요, 열한 제자들 역시 갈릴리에 가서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여인들이 예수님은 살아나셨다, 예수님께서 너희를 갈릴리에서 만나기를 원하신다라고 전했더니 이 제자들은 그 말을 믿고 갈릴리로 달려갑니다. 그리고 갈릴리에서 예수님을 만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베드로가 세 번 부인했을 때 그 갈릴리에서 예수님께서 세 번 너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으면서 그 상처를 치유시켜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일들이 나타납니다. 물론 이 중에 도마는 처음엔 예수님을 의심했지만 그 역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 못자국을 보고 만지면서 체험함으로 경배했습니다.
이런 것처럼 새로운 삶의 시작은 지식이 아니라 예수님을 보고 만지고 체험하면서 시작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알고 있습니다. 이들은 크리스마스에 예수님이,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것도 알고 있고요. 오늘 부활절이 예수님이 부-, 다시 살아나셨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크리스마스 되면 가족끼리 모이고 부활절이 되면 또 사람들이 모여서 파티를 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핵심에는 그들은 예수님을 체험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부활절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날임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아는 것에 만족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들은 이 여인들처럼 믿음으로 달려가지 않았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체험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들에게, 그래서 이들은 어떠, 어떻게 사람들이 죽음 가운데서 다시 살아날 수 있냐, 과학적으로 설명이 안 된다라고 말하면서 인정하지 않습니다. 이천 년에 죽으신 사람이 예수님이 이천 년이 지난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냐라고 말을 합니다. 그들은 지식으로 예수님을 알지만 삶으로 예수님을 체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 못자국을 만지지 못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아들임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반면에 우리는 예수님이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하나님의 아들임을 인정하고 체험했기 때문에 이 새로운 시작, 새로운 날이 시작되는 날에 새로운 생명을 가지고 새로운 삶의 시작을 걸어가는 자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체험하고 새로운 삶의 시작을 한 우리들이 꼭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십구 절과 이십 절에 나오는 대지상태 명령입니다. 세상 가운데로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푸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핵심은 제자를 삼는 것입니다. 제자를 삼기 위해서 내가 먼저 제자가 되어야 되고, 제자를 삼기 위해서 가야 하고 세례, 세례를 베풀어야 하고 가르쳐야 합니다. 그리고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하늘과 땅에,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받으신 예수님께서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실 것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주변에는요, 아직도 예수님의 이름을 들어, 들어봐서 알고는 있지만 살아서 역사하시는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체험하지 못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곳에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사람들이 너무나 수두룩하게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에게 찾아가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단순히 지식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체험한 그 예수님을 전하고 그들도 예수님을 체험할 수 있도록 우리는 도와야 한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은 두 여인으로 시작해서 제자들에게 전해졌습니다. 두 여인은 주의 천사의 말을, 믿, 말을 믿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고, 제자들은 두 여인의 말을 믿고 갈릴리 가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먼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로 인해서 온 땅 가운데 복음이 선포되었고, 이 부활의 메시지가 우리에게까지 들어오게 되고 우리 역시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 나의 그리스도, 나의 메시아라고 믿음으로 고백하며 이 땅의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인해 새로운 날, 새 창조의 날이 시작되었고 새 생명이 시작되었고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그럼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다른 사람들도 몸소 예수님을 체험할 수 있도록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또한 우리 역시 행여나 예수님을 지식으로 알, 알고 있고 실제, 실제적으로 체험하지 못한 분이 있다면 꼭 믿음으로 예수님을 삶으로 체험해야, 체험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내가 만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 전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새로운 삶의 시작을 가진 사람들은 그 예수님에 대한 그 사랑, 그 감사의 마음 때문에 온 세상 가운데 가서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들을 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런 자들에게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먼저 예수님의 임재 가운데 들어가서 예수님을 체험해야지만 우리도 다른 이들에게 예수님에게 다른 이들을 예수님의 임재 가운데 초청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내가 먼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이 살아계신다는 것을 경험해야지만 이 부활이 사실이란 것을 담대하게 전하게 되고 그 수많은 거짓된 메시지와 예수님을 전하는 것을 방해하는 일들이 있다 할지라도 끝까지 믿음의 길을 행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삶의 시작을 걷게 되었습니다. 새 생명을 소유하게 됐습니다. 새 창조, 새 창조의 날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우리 역시 예수님의 가르침을 베풀고 사랑하는 실, 사랑을 실천하는 제자입니다. 특히 이 마지막 때 세상의 가치관이 예수님을 부정하고 있는 이 시대에 우리는 예수님을 증명하는 그런 제자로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런 제자된 우리가 늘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예수님을 체험하고 예수님을 만지고 예수님을 증거하는 그러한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토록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그 축복을 누리는 복된 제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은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새로운 날을 주셨습니다. 해 아래 옛 것은 다 없어졌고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새 것, 새 하루, 새로운 시작을 우리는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 새로운 삶의 시작을 하는 데 있어서 예수님을 너무나 경험하는 자가 되길 소원합니다. 한 번 경험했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날마다 예수님의 그 못자국을 만지면서 하나님, 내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길 소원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자가 되길 소원합니다. 예수님을 붙잡고 이 땅에 믿음으로 달려나가는 자가 되길 소원합니다. 이 두 여인이 그 믿음을 붙잡고 달려나갈 때 예수님을 만났던 것처럼 저 역시 하루하루를 믿음으로 달려가 예수님을 만나고 엎드려 경배하는 그런 자가 되길 소원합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처럼 이 땅에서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길 소원합니다. 내가 체험한 예수님을 우리 이웃들에게, 우리 가족들에게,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전함으로 말미암아 그들도 예수님을 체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내가 인도하는, 돕는, 섬기는 자가 되길 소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제 삶 가운데 역사하여 주십시오. 새로운 날, 새로운 생명, 새로운 삶의 시작이 내 삶 가운데 충만하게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십시오라고 우리 이 시간에 다시 한번 주여 삼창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